벌을 받은 바위 이. 앞마당 칸막이 뒤에서 북소리가 나더니 재판이 시작되었어요. 바위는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았어요. 매로 때리는 소리와 원님이 바위를 꼬집는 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원님의 목소리가 작아지자 궁금해서 들어오고 싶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졌어요. 바구니가 가득 차 다른 바구니를 놓아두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돈이 넘치도록 쌓였어요. 재판이 끝난 뒤에 칸막이를 치웠어요. 원님이 위에 앉아있고 넘어진 아주머니와 물에 젖은 바위가 나란히 서 있었어요.
죄가 확실한데도 죄인인 바위는 아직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죄인은 피해자에게 보상해야 합니다. 하지만 바위는 재산이나 돈이 없으니 문제입니다.
원님은 한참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어요.
여러분들이 법정에 오신 것은 가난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 바구니에 모인 돈을 피해자에게 줄 것을 판결합니다. 바위는 죄가 인정되어 영원히 물속에 갇히는 벌을 받을 것입니다.
구경꾼들은 일제히 손뼉을 치며 찬성했어요. 병사들은 바위를 들고 가 샘에 던져버렸어요. 사람들은 원님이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해 바위를 재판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설날의 반 가족은 아주 행복했어요. 마을 사람들과 따뜻한 설을 함께 지낼 수 있어서 더욱 즐거웠지요.